안녕하십니까. 구조 피씨엘팀 팀장이자 이번 발표를 맡은 박주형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임신진단 시스템에 대한 캡스톤 제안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되겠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육안으로의 확인을 기반으로 한 임신 테스트기를 베이스로 잡았습니다. 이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선 규모가 큰 진단 장비가 있는 병원을 방문하면 좋지만 간단하고 스스로 어느 정도의 진단을 내릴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임신 테스트기는 접근하기 쉬운 인프라를 가졌지만 사용자의 상태에 따라 임신 여부의 판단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며 극단적인 결과로 인한 포지티브와 네거티브 판단은 사용자가 전문인이 아니어도 전문인의 진단과 동일한 진단을 내릴 수 있지만 육안으로 구분하기 힘든 피처에 대한 스스로의 오진 또는 테스트기의 카세트의 테스트 라인의 색상이 띈다 해서 포지티브가 아닌 호르몬 농도에 따라 색상의 농도가 반영되기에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 어려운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 저희는 딥러닝 측면에서 접근하여 정확하고 세밀한 진단을 내릴 수 있으며 사용자가 비전문가여도 전문가 수준으로 자기, 자가진단이 가능하도록 하는 임신 자가진단 모델 설계라는 주제를 정하였습니다. 이는 임신 테스트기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의료 분야에서 카세트를 이용한 다양한 진단키트에도 사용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저희의 주제는 의료 분야에서도 쓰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딥러닝 기술을 접목한 것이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정확한지에 대한 지표가 되겠습니다. 우선 object detection task에서는 임신 테스트기를 촬영하면 카세트의 이미지를 찾아주도록 하여 이를 YOLO 브이쓰리라는 모델을 사용하여 달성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도록 하며 classification의 경우 현재 알아본 결과 one-shot learning 또는 few-shot learning 모델을 비교 연구하여 둘 중 하나를 사용하여 accuracy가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진단 시스템을 스마트폰에서 구현하는 것이 아닌 서버 컴퓨터에 딥러닝 모델을 구현하여 결과를 사용자에게 전달하는 시스템이기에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웹서버를 사용하여 사용자에게 안정적으로 결과를 전달하는지를 기준으로 하여 딥러닝 모델을 통한 정확한 임신 진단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가 되겠습니다. 우선 이와 관련하여 최신 동향을 확인해 본 바 관련 논문이 있어 가져와 봤습니다. 왼쪽 논문은 네이처에 올라온 논문으로 본 논문에서는 코비드 십구 때 마찬가지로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하여 특정 호르몬에 의한 테스트 라인의 색상 변화가 일어나 이에 대하여 네거티브, 포지티브를 판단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를 딥러닝 측면으로 접근하여 저희의 연구 주제와 굉장히 유사하나 다만 본 논문에서는 딥러닝 모델로 YOLO 브이쓰리와 ResNet 십팔을 사용했는데 이를 레퍼런스하여 저희는 더 적은 양의 데이터로 유사한 task를 수행할 수 있는 모델을 설계하고자 합니다.
오른쪽 논문으로는 에스씨아이 논문으로 본 논문에서는 strip 형식의 테스트기를 detection하는 것에 있어 빛에 대한 환경 조건을 알지비 space를 조절하는 전처리를 통해 성능 향상을 보였다고 하며, 이에 대해 저희는 reference하여 LAB space로 접근하여 더 좋은 성능을 확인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딥러닝은 데이터에 의한 연산 과정이기에 저희는 데이터, 저희의 데이터는 에이치씨지 호르몬을 토대로 시약으로 제작된 이미지 데이터들을 토대로 train, test, valid 이렇게 세 개의 dataset으로 나누고 각 dataset마다 영, 일, 이, 삼으로 총 네 개의 라벨 또는 클래스로 이루어진 디렉토리 구조로 운영하게 됩니다. 데이터의 수는 최소한으로 운영할 예정이지만 필요하다면 추가적인 제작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dataset과 사용자가 촬영한 이미지는 실제 필드에서 촬영한 것이기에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게 되어 환경에 구애받지 않도록 이미지 전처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method는 감마값, 히스토그램 평활화, 그리고 알지비가 아닌 LAB space 변환을 통해 진행할 것입니다. Object detection 모델로는 YOLO 브이쓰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모델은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object detection 모델로 ResNet backbone으로, backbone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적은 양의 데이터를 학습으로 진행해도 정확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으며 여러 버전들이 있지만 버전 쓰리를 사용한 이유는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현재 여러 모델과 링크에도 원활하다는 장점이 있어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구에서 메인이 되는 classification 모델로 현재 두 가지 method를 연구하고자 하는데 one-shot learning과 few-shot learning으로 이는 적은 양의 데이터를 운용하기 위해 저희는 리트리버 방법론을 토대로 비지도 학습을 진행해야 하기에 이에 부합하는 method가 이 두 가지이고, 간단히 설명하면 one-shot learning의 경우 경우 하나의 이미지를 입력받아 또 하나의 이미지를 증강시켜 pair로 묶어 feature를 추출하여 클래스에 대한 clustering을 진행하게 되고, few-shot learning의 경우 똑같지만 여러 개의 input을 받아 진행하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이 두 모델을 연구를 통해 비교하여 저희의 주제에 더 부합하는 모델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연구에 대하여 간단히 블록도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Clinical 데이터 기반으로 딥러닝 모델을 학습하게 되는데 이때 스마트폰을 통해 이미지를 추출하며 이를 에이더블유에스를 사용하여 서버와 통신하게 되는데 이 서버에서 <clears throat> 기존의 train과 validation 데이터를 토대로 학습한 모델을 통하여 결과를 추출하게 되고 이 결과 총 네 개의 라벨로 분류하게 됩니다. 이를 user한테 전달하게 됩니다.
다음은 목표 달성 검증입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한 코비드 십구 자가진단 키트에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저희의 contribution은 데이, 적은 양의 데이터로 학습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만 장, 만 사천 장, 만 팔천 장 데이터로 학습 진행 후 최적의 accuracy를 도출해내었는가를 실험해 볼 것이며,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황체 형성 호르몬 탐지 스트립에 관해서는 빛의 세기에 대해서 저희의 모델이 얼마나 강인하게 학습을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 영-, 실험해 볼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팀의 일정 및 예산, 역할 분담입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